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입니다. 새해 들어 첫 번째로 맞는 주말입니다. 우울한 사건 사고들이 많은 지금의 우리나라 현실이지만 잘 해결되어 가리라 믿고 우리 이웃님들은 주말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는 경북 포항시 북구 기계면 봉계리에 소재하는 토지로 시세 대비하여 저렴하게 급매로 나온 매물입니다. 본 토지 주위 시세가 평당 20만원 이상 형성되어 있으나 주인분 사정상 평당 14만원에 급매하는 물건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현장을 방문하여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본 토지에는 엄나무가 식재되어 있으며 나무가 큰 성목들이라 조금만 관리하면 엄나무 순으로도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그럼 간단한 공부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재는 경북 포항시 북구 기계면 봉계리, 용도지역은 농업보호구역이며 지목은 전입니다. 토지 면적이 2255제곱미터 682평으로 거래 형태는 매매이며 매매 가격은 평당 14만원으로 급매합니다. 지적상 도로와 시멘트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는 토지로 주위는 경치가 좋은 청정지역이라 농막을 놓고 주말 농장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면적이 682평이니만큼 엄나무 농장을 운영하시면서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여 농업인이 되시고 싶으신 분이나 아니면 체류형 쉼터를 설치하고 주말 농장으로 운영하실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면적이 부담 가시는 분은 두 분이 공동 구매하여 분할 사용하셔도 좋은 토지로 토지 경계로는 철망 펜스가 쳐져 있습니다. 접근성을 살펴보면 기계면 행정복지센터가 10분 거리이며 서포항 인터체인지도 10분 거리입니다. 포항 시내까지도 30분 내로 접근이 가능한 토지로 경북 인근이나 기계면 인근으로 저렴한 토지를 구매하여 주말 농장으로 운영하시면서 전원생활을 하실 분이나 체류형 쉼터 용지를 찾으시는 분에게 추천드리며 그분들의 많은 문의 바라겠습니다. 이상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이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